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신명기 32장 6절, 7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6절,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7절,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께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모세를 통해서 노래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듣게 하고 부르게 하라고 하는 말씀 중에 한 부분입니다. 6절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라고 부릅니다. 어리석은 사람, 지혜 없는 백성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악을 행하는 백성이었기 때문이고 삐뚤어진 세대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그 중요한 핵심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절대주의적인 신앙을 가지지 아니하고 항상 그들은 우상에 길들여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른 신들을 섬기려는 잘못된 사상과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보답을 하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사람들이 다른 신들을 섬길 때 잘못된 보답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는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네 아버지요 너를 지으신 자요 너를 만드신 자요 너를 세운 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창조자 되시고 또 우리를 세우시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분명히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아버지여, 우리의 창조자여, 우리를 세우시는 자여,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고백하면서 그분을 노래하리라. 그분의 위대하심과 구원과 사랑을 노래하리라. 이런 신앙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7절에 보면 옛날을 기억하라, 역사의 연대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잘 모르면 아버지께 물으라, 또한 더 나아가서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리하면 설명해 줄 것이고 대답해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는 역사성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과거의 역사가 부정되고 잘못됐다 할지라도 그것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인정하고 보존해서 그 과거에 잘못된 것을 오늘 현실에 반복하지 아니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성경에서는 옛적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말했지만은 오늘 말씀에서는 옛날을 기억하라. 홍해바다의 이적, 애굽에서 건져내시던 구원의 놀라운 역사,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의 이적의 역사, 그 옛날을 잊지 말고 올챙이 시절을 잊지 말고 오늘 개구리로 살아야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창조자로, 구원자로 우리를 세우신 분으로 섬겨야 될 것을 말씀하고, 우리는 역사성을 가지고 옛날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모르면 물어보고 또 어른들에게 물어봐서 그들이 옛날에 그런 역사를 가졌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오늘을 조명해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신앙으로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는 오늘을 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요 창조주요 구원자인 확신을 가지고 살게 하심을 감사하고, 또 옛날 일을 기억하며 현재를 조명하고 미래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가는 귀한 신앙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신앙으로 승리하며 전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